프라시아전기 영상들이 공개가 됐는데 이거 정밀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넥슨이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생각을 제가 좀 했었거든요. 영상도 굉장히 꼼꼼하게 공개를 했고, 요즘에 이렇게 게임 정보를 공개하는 게임사가 거의 없어요. 없기 때문에 나름 준비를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봉인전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 이 봉인전에서 전 봉인전이 자리채 비슷한 게 아닐까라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봉인전에서 심연석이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이 심연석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어 무슨 제작 재료에 들어가지 않을까. 강화 주문서, 강화 주문서라고 하면 뭐 축주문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 일정 지역에 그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거기는 몬스터를 잡으면 심연석과 강화 주문서를 준다.
봉인전은 검은 칼과 함께 심연석의 주된 드랍처입니다. 도전적인 난이도까지 다 준비가 되어
난이도가 정해져 있다. 소멸 시간이 백칠 분이라고 나와 있어. 굉장히 길지? 근데 원정 난이도는 쉬움, 오인 이렇게 나와 있고, 해골 표시 같은데 이 해골 표시로 이동을 해서 어, 잡는 것 같아. 흰색도 있고 녹색도 있어. 그 다음에 출현 몬스터의 레벨대도 나오고 있다.
경우에는 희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결사 간의 경쟁이 좀 치열하게 일어날 수 있고,
자, 심연석이 굉장히 희귀하다. 이것 때문에 결사 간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 획득한 심연석은 결사 내에서 분배를 할 수 있다. 분배 시스템이 있다는 거야. 같이 간 사람들과 분배를 한다는 거는 이 말 뭐야? 길드가 굉장히 중요하다. 혼자서 자리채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 오 인, 팔 인이 같이 가서 같이 한 다음에 그걸 분배하는 시스템이 있다는 거야, 지금.
저희가 모든 클래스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서 하나만 고르기 쉽지 않은데요.
지금 대놓고서 어, 대놓고 클래스를 집행관을 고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 집행관이 아까 무기를 보면 스위칭 시스템이란 말이야. 하나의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어, 스위칭할 때 무기의 외형이 바뀐다. 그래서 부담감을 좀 줄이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방패로 활을 막는 디테일까지 나왔어. 앞으로 들어오는 공격은 막지만 위로 떨어지는 공격은 또 못 막아요. 어, 뭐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아까.
세 가지 스탠스에 맞춰서 변경이 돼야
여기 세 가지라고 나와 있죠. 자, 요거지. 이 영상을 봐야 되는데 앞으로 오는 구체들은 방패에 막혀. 하지만 위에서 떨어지는 운석들이나 이런 건 데미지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하지만 떨어지는 예, 스킬에는 피해를 받는 예, 그런 스킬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방패를 두 명을 막아놓고 뒤에서 원거리가 앞에서 어느 정도 전략적인 싸움이 필요하다는 걸 암시하는 것 같거든. 방패들로 막아주는 역할을 원거리들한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거는 약간 뭐 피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평캔이 아까 가능하다는 얘기도 나왔었거든. 길드 위주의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집행관이 지금 엄청나게 중요해 보입니다.
유저들은 눈으로 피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네, 이런 스킬.
눈으로 피하고 컨트롤을 한다. 전투 스킬과 특징이라는 탭이 나왔어요. 원소 스탠스형, 충전형, 기류형으로 나뉩니다. 아, 무기를 그냥 활을 갑자기 방패를 들다 활을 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스탠스가 세 가지 스탠스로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넥슨 게임의 집약체란 말이야. 탈거나 이런 거점전 같은 경우는 제가 말했듯이 두량고에서 빼온 컨텐츠 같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지금 이런 거 보면은 예전에 트라 하나 약간의 어느 정도의 패턴이 있는데 움직임의 패턴이지 리니지 게임들이 거의 패턴이 없다고 봐야 되거든. 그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패턴을 가지고 있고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다. 예전에 트라 처음 나왔을 때가 생각이 나거든요. 잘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이미 다 나와 있는 거고 그 나와 있는 것들을 지금 한 번에 다 짬뽕을 시켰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이게 구르기야 backstep이야? 궁순걸로 봐서는 backstep인 것 같거든요. 구르기가 아니라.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한손검 든 캐릭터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대시 기술이 있어요. 엄청 좋아 보이거든요. 방패 막기.
이 스킬은 단순하게 적의 이동을 막을 뿐만 아니라 날아오는 투사체도 막을 수 있는데요.
어, 요거 지금 활 막지.
예, 저희 프라시아 전기가
아, 요게 여러분들이 배틀그라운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의 체력이 영이 되었을 때 거점과 영지는 계속 서비스를 하면서 늘어날 겁니다.
봤죠? 도움을 요청하세요.
서로 연합하고 일부는 합쳐지고 또 흩어지게 되면서
총 천 개까지. 자, 여기 봐봐. 지금 광역, 치유, 약화 이 세 가지로 나눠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지팡이라다 활을 들고 그런 스탠스가 아니라 회복 클래스와 광역 공격 클래스와 원소 스탠스, 충전 스탠스, 기류 스탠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이제 다른 것들은 뭐 하려면 무기도 바꿔야 되고 지금 히트만 봐도 클래스도 다시 뽑아야 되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이건 그게 필요 없다. 무기 하나만 들고 있으면 이 스탠스를 바꿀 때마다 무기의 외형이 바뀔 뿐이지 새로 무기를 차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스탠스 시스템은 약간 과금지향적이진 않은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힐러를 선택해서 힐러만 하는 게 아니라 힐을 주다가 어, 딜러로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서브 캐릭터로 바꿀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지금 만든 것 같아요. 어, 뭐 디버프를 거는 캐릭터와 치유와 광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딱 봐도 요게 치유 같죠? 어, 요게 치유 같은데 요런 식의 스탠스 변경이지 뭐 활을 들다 방패를 들고 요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지금 잘못 이해하신 겁니다.
좀 어렵고 지루할 것 같아서 딜러를 선택했다는 얘기들도 많이 나왔어요.
결사 부대의 목적을 보면 검은 칼을 하겠다, 사냥터 보스를 잡겠다, 영지 보스를 잡겠다, 봉인전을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딱 때리면 이쪽으로 모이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통곡의 고성을 공략하는데 통곡의 탈환작전, 고성 공략, 상륙전 레벨별로 있는 것이 보이고 최종 승리 보상에 뭐 재료들과 지금 여기 검은 칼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검은 칼, 뽑기권도 지금 들어가 있네요. 야, 여기 보면 이거 뽑기권 같죠? 뽑기권 보면 하나는 이 탈권 것 같고요. 오딘처럼 해놓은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점령하면서 길드원들끼리 이거는 뭐 변신 뽑기권인지 뭐 장비 뽑기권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왼쪽 거는 탈것 뽑기권이 맞는 것 같아요. 방어구야?
생태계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참여하지 않아도 지켜보는, 감상하는
저 방어구 뽑기권이냐? 넥슨은 운영만 잘하면 돼. 결사들이 어디가 어디가 싸우고 있다. 지도에 이 주둔지를 보면 교전 발생 지역을 볼 수가 있고, 주둔지가 여기가 지금 불꽃 주둔지잖아. 여기를 점령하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사냥터에 대한 세금도 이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다는 거야.
관전 시스템도 저희가 준비를 하나 하고 있어요.
관전 시스템이 있대요. 사망 페널티 복구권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길드주화 같거든, 느낌이. 길드주화로 살 수 있는, 이 길드주화일 거야 아마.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삼월 삼십일이야. 근데 여러분 아키에이지워가 출시일이 삼월 이십일일이야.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 난 두 개 다 게임을 동시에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둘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난 개인적으로 프라시아 전기가 컨텐츠가 많아 보이고 그냥 일반 길드들도 즐길 수 있는 게 많아 보여서 내가 잘하는 오랫동안 션 공략이나 여러분의 소통 그리고 과금도 좀 할 거야. 지금 길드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 이미 들어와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어, 저랑 같이 길드를 제대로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됩니다. 슬로건을 걸었어. 뭐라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 라고 걸었는데 슬로건을 게임사가 굉장히 많이 걸어. 뭐 무과금도 할 수 있는 게임, 모두가 걸 수 있는. 근데 일단 슬로건 자체는 구라일 가능성이 존나 커. 그래도 길드 위주의 컨텐츠가 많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덜할 것 같고, 일단 히투투에서 욕을 존나 먹었던 게 리니지를 디스하면서 리니지랑 그냥 갖다 빼다 박은 운영을 보여주고 빼다 박은 가금력을 보여줬거든. 근데 그럴 거면 리니지를 욕할 필요가 없었어. 장비 뽑기 없다면서 재료 뽑기 팔고 이딴 장난질 치는 거 유저들이 존나 싫어하거든. 근데 일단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아까 뽑기권이 장비 뽑기권 같거든. 근데 그 뽑기권을 얻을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 놨다는 거야. 그럼 장비 뽑기가 지금 있을 것 같아. 차라리 그래서 그런 말을 아예 안 하고 있어. 지금 내가 확인한 바로는 펫도 확인이 되고 탈 것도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장비 뽑기권 같아. 아까 나왔던 그 뽑기권이 장비 뽑기권 같은데 장비 뽑기도 있을 수가 있고 과금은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다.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프로젝트 티엘 같은 경우도 음, 아마존 게임즈랑 손잡으면서 가금력을 좀 낮출 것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거든. 근데 이렇게 게임의 컨텐츠가 많아도 과금에 의해 자주, 좌지우지 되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야. 이 여러 가지 게임사들 있잖아. 그 중에서 운영을 잘하는 게임사를 뽑아내라 그러면 나는 어딜 뽑아낼지 모르겠어. 누가 잘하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못하, 운영을 잘 못하는 게임사를 찾아내라 라고 하면 넥슨이 들어가. 넥슨이 참 운영을 못해. 여기 내가 아까 다 적어놨는데 이십 개 이상의 영지를 가지고 있고 상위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다. 그래서 땅 따먹기 게임에 갈 건데, 그럼 이제 유저들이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그러면 한 개의 길드가 여러 가지 영지를 독식하냐? 안정장치가 있다. 이런 컨텐츠는 두량고 쪽에서 가져온 것 같고, 이 공, 이거를 먹기 위해서는 뭐 공성 무기도 필요하고 그런 무기도 필요하고 다리도 만들어야 되고 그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없으면 뭐 산토템도 아까 보였잖아. 사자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없으면은 쉽게 점령하지 못한단 말이야. 그런 안전장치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한 길드가 여러 개를 먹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진 않았을 거야. 뭐 한두 개 정도야 먹을 수 있겠지만 아, 분명히 다른 사람한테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들이나 아까 에스엘지 장르가 같이 포함되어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으면 쉽게 먹을 수 없을 것이다라는 어, 그런 표현도 썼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안전장치가 마련돼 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영지를 경영한다.
경영하게 됩니다.
에스엘지 장르예요.
이런 프라시아 전기만의 커뮤니티 시스템은
보스냐? 어, 지금 오십구 편력기사 기레르모 광석 채굴장인 것 같은데, 채굴장에서 이제 아이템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조각이냐? 이 미친, 야 봐봐, 이거 조각이지? 아닌가? 그냥 조각, 아 조각 표시처럼 보여서 조각은 아니겠지? 완제겠지? 어, 여기 보시면 어떤 아이템들이 드랍된다 나오고, 이 메뉴의 창들은 v four 쪽에서 가져오지 않았나. 지금 이 유아이들이 브이포랑 굉장히 흡사하거든? 퍼즐 조각이라서 이거를 많이 모으는 건지 아니면 이게 완제인 건지 정확히 모르겠다. 요거 중요해. 순간이동이 어, 두 가지밖에 안 된다. 순간이동 충전석이 거점이랑 영지밖에 안 된다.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해야 된다? 뛰어가야 된다. 그래서 탈 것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 탈거의 모션들이나 공룡의 외형들은 두량고랑 굉장히 많이 흡사하게 닮아있다. 보스에 가더라도 한 번에 모여서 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한 번에 텔 타고 순간이동을 공유하고 이런 게 없다는 거야. 그러면은 길드원과의 소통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한다는 거고, 보스를 독점하는 시스템을 어느 정도 방지를 했다. 어, 여러 명들이 모여야 된다. 그런 설명을 아까 하고 있었거든.
어떤 한 결사에 의한 보스 독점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여기 있지. 어떤 한 길드의 보스 독점은 어려울 것이다.
검은 칼은 더 나아가서 플레이어가 월드에 원하는 장소 어디에서나 쓸 수 있고 그 장소는 일종의 웨이브 던전이 펼쳐지는 컨텐츠입니다.
이게 어디에 있었냐면 데카론이라는 게임에 이 시스템이 있어.
다른 세계인 심연과의 틈을 만드는
저걸로 광랩을 하는 시스템이 있었거든. 검은 칼이라는 게 아무 데서나 그냥 깔 수 있고, 저기서 까면 몬스터가 나와. 웨이브 형식으로 몬스터가 나오는데, 데카론에선 그 몬스터를 잡으면 경험치가 일반 몬스터에 비해서 엄청나. 저걸로 광랩을 하는 그런 컨텐츠가 있었거든. 이 검은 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 그리고 그냥 몬스터보단 굉장히 단계별로 있지만 세! 센데 경험치도 엄청 많이 줘. 이게 아마 처음에는 혼자 잡기 힘들 거야. 그래서 이걸로 광랩을 하는 시스템이니까 영지에서 검은 칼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도 중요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길드의 협동이 중요한 게임이야. 심연석을 계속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심연석이 나오는 공간이 두 군데야. 이 검은 칼이랑 봉인전 두 개에서 지금 자꾸 심연석의 얘기를 하고 있어. 심연석이 어디에 쓰일지 모르겠지만 제작을 할 수 있는 필요 조건들이 나오고, 이게 녹색, 검은색 이렇게 나와.
어떤 난이도의 검은 칼을 몇 개나 만들 것인지 선택할 수 있고, 만든 검은 칼은 결사관 교육이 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어, 결사관 교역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 팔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장막이란 일종의 자연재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부러 다른 사람 영지에다가 이걸 퍼칠 수 있다는 얘기거든.
됩니다.
근데 이거를 해서 뭐 성문을 공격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니까 약간 거점전에 필요한 역할이 될 수도 있어.
그 영지가 심하게 오염될 경우 해당 영지에는 장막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서 장막이란 일종의 자연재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막이 펼쳐지면 영지 내
어, 여기 나오네. 오염도가, 장막이 많이 펼쳐지면 오염도가 발생하고 건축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이 막 줄어드는 것들이 보이지. 제작 속도는 막 장막이 발현되면 구십구 퍼센트까지 막 떨어지는 게 보이지. 거의 뭐 폭탄이라고 봐야지. 저걸 많이 펼쳐놓으면. 그만큼 저게 저 정도 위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저 검은 칼의 등급에 따라 나오는 그 웨이브 단계로 나오는 몬스터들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걸 의미할 수가 있거든. 지금 파벌이라고 나와 있거든. 파벌 우호도 시스템이라고 보고, 이 우호도 시스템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스템이야. 얘네들이 하나의 엔피씨로 보면 될 것 같고, 얘네들의 우호도가 상승할 때마다 파벌 상인이 있는데 거기서 최상급 장비를 얻을 수 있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우호도 시스템을 열심히 해야 되겠지? 하는 방법도 나와 있어. 요게 지금 올리는 주화 같거든? 어, 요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파벌과 우호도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얘네들을 높이면 추종자라는 걸 준다. 추종자는 뭐 하는 역할이냐? 재료들, 어, 우리 거점을 만드는 에스엘지 장르라고 했잖아. 그 재료들을 파밍을 해야 되는데 내 캐릭터가 직접 가는 게 아니라 이 추종자들을 보내는데, 이 추종자랑 계약을 하려면 파벌의 우호도를 올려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엄청나게 중요하겠지.
파벌 상인을 통해 파벌이 가진 최상급 장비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파벌 상인을 통해 최상급 장비를 구매한다. 나오죠? 지금 결사원의 인원수가 오십 명이지. 오십 명인데 얘가 이제 산토템이라는 친구인데 결사 순위 일 위, 결사원 삼십일 명. 늘어나는 순위도 뭐 두 명, 세 명 요런 식으로 레벨에 올라가는 것 같거든. 그래서 초기 인원들이 굉장히 길드에 중요할 것 같고, 처음 시작에 몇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초기 인원이 한 이십 명에서 열다섯 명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 다음에 지금 길드원들도 이미 모집에 들어갔기 때문에 로맨에스 공일 서비야. 이 산토템도 사자만 있는 건 아니야. 얘는 뭐, 뭐라고 해? 수달이라고 얘기해야 되냐? 수달처럼 생겼는데 말처럼 생긴 뭐 이런 친구도 있네요. 아까 삼십일 명이고 여기 이십구 명인 거 보니까 어, 일 레벨당 두 명씩 늘어나는 게 아닌가라고 추정이 되거든요. 에테르를 정제하는 데가 있고, 지금 여기가, 어, 보면은 딱 지금 처음 시작할 때 결사를 만들고 나서 있는 것 같아. 옆에 보면 루비 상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추종자가 아까 전에 엔피씨의 우호도를 올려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삼 대 있는 거 보니까 초기에 세 명인 것 같아. 그치? 결사 상점 여기다 직접 등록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공성병기 제작, 그 다음에 산토템, 그 다음에 창고, 에테르 정제. 에테르가 어디 쓰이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있네요. 요 탭을 딱 보면 그냥 에스엘지 장르야. 그치? 에스엘지 장르라고 보시면 돼. 심연석인데 심연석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야. 결사 상점에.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템을 결사원들한테 팔기 위해서 여기다 등록을 할 수 있다.
충차, 투석기, 교량전차 같은 공성병기를 제작할 수도 있고 우리만의 결사 수호신인
음.
결사 수호신도 보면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곰도 있고 사자도 있고 거기에 따른 스킬도 있어.
결사원들과 함께 봉인전을 가는 일입니다. 월드 곳곳에는 수많은 봉인터들이
이 봉인전도 엄청 중요한 거지. 처음에는 엘프들을 엔피씨가 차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유저가 아니라 빨리 가서 뺏으면 되는 거야. 좀 더 이득이 좋은 거점이 있고 아닌 거점이 있지만 뭐 무과금러들이나 소과금러들도 결국은 후진 거점이라도 차지를 할 수 있다는 거야. 뭐 제작소, 영약 제작소, 회복 물약과 영약을 제작하는 시설, 높은 등의 영약을 제작할 수 있다. 스탠더의 능력을 강화한다. 여기서도 스탠더의 능력을 강화할 수가 있네요. 소마 제작소, 물약으로 스탠더의, 그러니까 buffing 물약을 제작하는 거고, 이거는 물약을 제작하는 거고,
기대하던 게임을 처음으로 만나서
이거는 내가 뭐 전설 변신 같지 않냐? 보라색? 최소한 영웅급 이상 변신 같아. 불빛 나는 게 암살, 파괴, 보호라고 얘도 세 개로 나눠져 있죠. 암살 이거는 딜을 할 때, 파괴도 뭐 딜 같은데? 아, 아까 한손검으로 대시하는 게 있었거든? 나는 환영검사가 좀 땡기긴 한다. 근데 왜냐면은 이 친구가 대시 스킬이 있더라고. 이 파괴하면 좀 이따 영상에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쌍검을 이용하는 게 있고요. 한손검을 이용하는 게 있고요. 보호는 약간 건방이죠. 그러니까 얘가 세 개를 다 할 수 있는 거야. 한손검, 양손검, 건방. 요것도 어떤 느낌이야? 트라 느낌이야. 어, 그 다음에 주문각인사도 광역 치유 약화. 향사수가 이제 공수인데 신속 저격 소환, 소환수를 만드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격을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움직이는 거, 약간 이동 속도가 빠른 그런 걸 하겠지. 프라시아 전기에서 미는 거는 이거거든. 어, 이 캐릭터를 굉장히 밀고 있고 쓰임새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야. 방어, 제압, 지휘로 나눠져 있네. 방어력은 엄청 단단해 보여. 이거 돈 쓰면 진짜 개, 개 무식한 단단한 그 캐릭터의 최고공이 될 것 같거든.
버퍼 역할을 수행하는 충전
힐러, 뮤, 야, 자, 힐러에 뮨도 있고 힐도 있다잉.
스탠스, 그리고 원거리 debuffer로 피브이피에서 적을 잘 견제할 수 있는 기류
Debuffer, 어, 제가 설명한 대로 나오고 있죠.
사실적인 전투
자, 봐봐, 봐봐. 지금 이 쌍검인데 쌍검에서 한손검으로 바꾸면 대시 스킬 있거든.
장면을 연출하고자 했습니다. 스킬 구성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전투를 할 수 있도록 이동기 스킬들을 많이 배치해 놓았습니다.
대시가 있지, 대시가 있지. 확 붙는 스킬이 있단 말이야 지금. 이동기. 이 어시스트 모드라고 해서 자동 모드라는 거지. 뭐 이게 핸드폰과 연동이 돼서 죽으면 막 연락 오고, 퍼플처럼 뭐 물약이 떨어지면 그냥 간단하게 물약을 채우는, 그러니까 어, 방치 모드를 넣었다. 요렇게 보시면 돼. 어, 지금 여기까지 제가 총정리를 했는데 한번 쭉 설명해 드리고 영상으로 편집을 해 드릴 거야. 이거 짧게 짧게. 자, 일단 첫 번째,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영지는 스물한 개라고 아까 얘기를 했거든요. 스무 개 이상의 영지에서 천 개까지 늘어날 것이다. 상위 일 퍼센트에 국한되지 않는 컨텐츠가 있어서 길드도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땅 따먹기 시스템인데 한 개 길드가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냐? 그렇게는 안 될 거예요. 굉장히 힘들고 안전장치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엠엠오알피지 에스엘지 장르를 섞어서 영지에서 어 뭔가 여러 가지 에스엘지 장르처럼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텔은 두 개밖에 안 돼요. 거점이랑 영지. 그래서 보스 독점을 막겠다. 탈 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검은 칼인데 검은 칼을 설치하면 웨이브 던전이 생기고 이 던전에서 나오는 몬스터들이 어, 데카론과 비슷하지 않을까. 굉장히 높은 경험치 아이템을 떨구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걸 다른 영지에도 어, 뿌릴 수 있고 그것들이 만약에 많이 뿌려지게 되면 결계막이 생기고 그 결계막에서 어, 그 지역의 성문까지 부술 수 있는 자연재해가 일어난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 심연석을 획득하는 자리라고 나와 있는데 뭐 심연석이란 건 아까 뒤에서도 나왔지만 뭐 자리채라고 볼 수도 있고요. 뭐 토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러 명이 가서 요 심연석을 얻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벌이라는 시스템 우호도 시스템이고 이거 우호도 올려서 파벌 상인, 그 다음에 최상급 장비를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대신 수령하는 추종자를 어, 늘리려면 이 우호도를 올려야 되고 이 추종자들이 재료 파밍을 한다. 공성병기를 제작해야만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산토템이나 공성병기 없이 그냥 유저들만 이끌고 가서는 거점을 깨부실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다음에 세 가지 스타일의 클래스 체인지다. 하나의 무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무기가 필요 없다. 하나마다 외형이 변한다. 그래서 여러 개의 무기가 필요 없고 한 가지 캐릭터로 세 가지 스타일을 즐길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점점, 그 다음 어시스트 모드, 방치 모드, 봉인전이라고 아까 초반에 이제 길드원들이 성장해야 되는데 심연석이나 강화 주문서를 준다고 해요. 자리채라고 볼 수도 있고 토벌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요거 두 개 짬뽕인 것 같습니다. 출시일 삼월 삼십일이에요. 그다음 뭐 오에스티에도 상당히 심혈을 기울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길드 모집을 합니다. 길드 모집이고 길드는 어, 방송인들마다 하나씩 제가 만들으라고 시킬 거예요. 근데 제이전설은 제가 운영을 할 거고 어, 서버는 로메네스 공일 서버입니다. 근데 아까 보셨듯이 디코가 없으면 어, 소통이 잘 안 되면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게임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나 뭐 굳이 일 위를 노리지 않아도 상위권을 좀 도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가시면 그래도 뭐 일 등은 못하더라도 이, 삼 등? 뭐 일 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삼 등 정도는 우리 길드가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세력을 제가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디코 사용은 필수고 어, 보스 독점도 지금 굉장히 어, 순간이동 주문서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기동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길드를 가실, 가실 분들은 카톡 제이와이엘오브이 저 채팅창에도 나와 있습니다. 제이와이엘오브이엘오엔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서버는 로메네스 공일 서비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모바일 게임의 빠른 소식 정리, 그 다음에 공략은 제인 거 알고 계시죠? 프라시아 전기 영상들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